안녕하세요, 뀨은입니다. 오늘은 레고 꽃 만들기 삼 탄. 부품이 안, 없는 게 아니라 부품이 그게 아니었어요. 음. 안, 그 부품은 그 꽃에 없었습니다. 일단 제가 조립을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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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레고만 붙여주면 됩니다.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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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붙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끼워줍니다. 흉, 음, 뭔가 반대로 끼운 것 같죠? 근데 그 예감이 맞네요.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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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어, 이거 떨어질 뻔했어요. 안 돼, 제가 열심히 떨어졌다. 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심혈을 기울여서. 에? 아, 이걸 접어야 하는구나. 일단 접고 얘와 합체시켜줄게요. 합체! 합체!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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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합체 완료. 일단 얘네들은 합체해주고, 어, 뭔가 안 꼈다. 한 마리. 한, 아니, 한 입. 일단 얘네들은 살짝 올려주 말고 살짝 핀 걸로 해주겠습니다. 요, 이게 이걸 또가 아니라 습. 일단 여기에다가 일단 이게 아닌가? 음, 아, 이걸 꽂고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얘를 넣어줍니다. 이야! 넣었습니다. 넣었습니다. 어! 음, 잠시만요. 살짝 빼가지고. 이야! 짠! 이렇게 넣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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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요것도 꽂아줄게요. 그리고, 아, 이거 안 해야 하는데.
잠시만요. 뿅. 꽃이 완성이 아니라 이제 이거 줄기를 만들어야겠죠. 줄기를 만들자. 줄기를 만들자. 줄기를 만들자. 줄기를 만들자. 줄기를 만들자. 줄기 만드는 부분은 건너뛰어도 됩니다. 어. 열심히 줄기를 만들고 있다. 오늘도 열심히 줄기를 만든다. 열심히 열심히 줄기를 만들자. 열심히 열심히 줄기를 만들자. 뚠뚠뚠 뚠뚠뚠 뚠뚠. 오늘도 뚠뚠 나는 뚠뚠 레고를 뚠뚠 조립해 뚠뚠. 얍! 여러분 많이 지루하시죠? 걱정 마세요. 제가 금방 끝낼게요. 제 스피드가 이거밖에 안 되지만 이, 이해해 주십시오. 이해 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끼워주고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남았습니다. 뿌뿌뿌 뿌뿌 어. 뿌뿌뿌뿌뿌. 이거 하다 보니까 벌써 오 분이 지나버렸어. 벌써 시간 순삭이네요. 이거 하다 보니까 으쌰. 아주 멋진, 아주 예쁘고 아주 멋지고 아주 멋진 레고 꽃다발을 만들 수 있겠군요. 음흠, 이제 이 꽃동우리를 꽂아주면 안돼 안돼, 이거 부러뜨리면 큰일 난다고! 짜잔, 완성입니다. 그래가지고요, 잠시만요. 그리고 컵에다가 꽃다발을 담아주, 담아주면 완성. 어, 으아, 아무튼 꽃다발 완성. 그럼 안녕, 끼운이었습니다.